궁금한 건 끝날 때까지 탈탈 턴다. 영상 한 편으로 끝내는 신개념 리뷰. 눈으로 보여주는 끝장 실험 지금 시작한다. 이 세상에 많고 많은 인덕션, 어떤 걸 어떻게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는 널 위해 준비했다. 인덕션계의 끝판왕 SK매직 더블플렉스 인덕션. 3.3kW의 초고화력을 적용해 어떤 요리든 최고의 맛을 선사한다. 그런데 그냥 flex도 아니고 더블 flex라. 걱정은 no no. 더블 flex 이름값 제대로 하는지 지금부터 끝장 실험으로 확인시켜준다. 물 끓이기 실험부터 열화상 테스트, 고기 굽기 테스트까지 지갑 열기 전에 궁금한 건 다 체크한다. 끝장 실험 go! 그냥 flex도 아니고 더블 flex 한다는 이 녀석. 왜인고 하니 사용 가능한 화구가 무려 4개다. 게다가 화구 사이에 가열 경계가 없는 flex zone으로도 사용 가능하니 대용량 음식을 할 때도 거뜬하다. 용기별 간섭을 받지 않고 요리할 수 있다는 게 이 녀석의 가장 큰 장점이랄까? 이런 인덕션 끝판왕급 기능에 요리 본능 솟구치게 만드는 고급스러운 디자인. 화이트 LED로 눈의 피로까지 최소화하도록 됐다니 얼마나 섬세하게 만들어진 녀석인지 감이 온다. 이게 바로 기능부터 디자인까지 SK매직이 자신있게 내놨다는 더블 flex 인덕션. 먼저 보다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보통 많이 쓰는 3구 인덕션을 하나 더 준비했다. 동일한 냄비에 동일한 양의 물을 끓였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보자. 그럼 실험 스타트! 약 20초가 경과하자 바닥에 송글송글 물방울이 맺히기 시작하는 더블 flex. 약 1분 20초가 경과하자 물이 서서히 요동치기 시작한다. 곧이어 먼저 물이 끓어오르는 더블 flex의 냄비. 과연 물 온도는 얼마나 차이 날까? 더블 flex로 끓인 물이 97.7도, 일반 3구 인덕션은 89.9도. 똑같은 조건에서 무려 8도나 차이가 난다니 충격적인 결과다. 첫 번째 테스트는 더블 flex 인덕션의 승리! 이런 인덕션의 성능 차이는 결국 맛의 차이로 이어진다. 그래서 이번엔 같은 두께, 같은 무게의 목살을 동일한 조건에서 구워봤다. 절대 고기가 먹고 싶어서 하는 실험이 아니다. 그럼 실험 스타트! 약 20초가 경과하자 서서히 팬이 달궈지면서 코끝에 참을 수 없는 냄새가 퍼지기 시작한다. 약 40초 경과. 뜨거운 열기에 수축하기 시작하는 목살. 더 기다리다 현기증 날 것 같다. 두 대의 인덕션으로 구운 고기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언뜻 봤을 때는 비슷하게 익은 것 같은 고기. 하지만 좀 더 가까이서 살펴보면 더블 flex로 구운 고기는 골고루 browning돼서 윤기가 돈다. 그런데 3구 인덕션으로 구운 고기는 고기 중앙에만 browning되고 그 외 부분은 설익은 듯하다. 이게 바로 초고화력의 열을 골고루 분산해서 맛있는 걸 더 맛있게 만들어준다는 더블 flex 인덕션만의 매직.
하지만 겨우 실험 한두 개 가지고 더블 플렉스의 성능을 단언하긴 힘들다. 그래서 이번엔 열화상 카메라를 준비했다. 아까처럼 동일한 조건에서 물을 끓였을 때 열이 미치는 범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확인해보자. 인덕션을 동시에 작동시키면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인덕션 작동 3분 후 열화상 카메라로 관찰해봤다. 3구 인덕션보다 확실히 더 달아오른 더블 플렉스 인덕션의 냄비. 이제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는 그만. 쉽고 빠른 조리는 더블 플렉스 인덕션 하나로 끝낸다. 그래, 일단 제품력은 알겠고 이쯤 되면 한 가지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다. 바로 전기요금. 그럴 줄 알고 준비한 비장의 무기, 전기요금 측정기. 동일한 조건하에 딱 10분간 인덕션을 작동시켰을 때 전기요금은 얼마나 차이 나는지 확인해본다. 그럼 실험 스타트! 앞선 실험에서 강력한 화력과 열 효율을 보여줬던 더블 플렉스 인덕션. 그런데 놀랍게도 전력 사용량이나 전기요금은 3구 인덕션보다 더 적었다. 고출력이어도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니 알면 알수록 놀라운 녀석이다. 여기까지만 봐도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더블 플렉스. 하지만 아무리 기능이 짱짱해도 튼튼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다. 그래서 포크랑 칼로 작정하고 상판을 긁어봤다. 기스 하나 나지 않는다. 요리하다 보면 음식물이 튀고 눌러붙고 온갖 일이 다 벌어진다. 요리 후 청결에 목숨 거는 매직맨. 더러워진 인덕션을 직접 닦아본다. 물티슈 한 장 꺼내서 슥슥 닦았더니 이건 뭐 언제 더러웠는지도 모르겠다. SK매직에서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들었다더니 보면 볼수록 이건 진짜 물건이다. 자신 없으면 추천하지 않는다. 이런 게 바로 클래스의 차이. 눈으로 보이는 끝장 실험. 궁금하면 다시 돌아온다.